네, 안녕하세요. 미래 테크놀로지 포럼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가 올 한 해 동안 미디어의 미래라는 주제로 실제로 미디어 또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지금 굉장히 빠르게 미디어 기술들이 바뀌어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미래를 전망하기도 하고 이 산업 자체가 앞으로 어떻게 진화해 나갈지 통찰을 듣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각별히 귀한 분을 모셨는데요. 네, 신과 함께 같은 엄청난 흥행작을 <laughs> 만드시고 또 특히 지금 현재 엔터테인먼트 영화 쪽 산업들을 이끌어가고 계신 원동연 대표님을 모시고 OTT 같은 새로운 미디어 플랫폼들이 영화 산업에 또 제작 또 앞으로 미래 이런 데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미래에는 더 큰 변화들이 어떤 게 예고될 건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앞으로 2시간 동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 오늘 이제 너무너무 기대가 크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평소 생각들 되게 솔직하고 가감없이 말씀해 주시면 들으시는 분들에게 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의 예상이니까 뭐 제가 하는 얘기를 너무 단정적으로 듣지는 마시고 어떤 업계에서 오래 종사한 사람이 생각하는 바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물론이죠. 네.
네.
요즘 바쁘세요? 어떤 일로 바쁘세요?
지금 이제 이달 26일에 자백이라는 영화를 10월 26일에 자백 소지섭 씨, 김윤진 씨, 나나 씨, 최광일 씨 찍기는 2년 전에 찍었는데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배급 일정을 못 잡고 있다가 우연치 않게 해외에서 영화제에서 많이 저희 영화를 초대해서 그 포르투갈에 있는 영화제에서는 저희 감독상 받았고요.
네. 10월 26일에 자백 영화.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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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뭐 내년에도 뭐 유수의 영화제에서 많이 초대를 받아서 고무적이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건 또 저는 이제 프로듀서니까 한국에서의 성과가 제일 중요해서 요즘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노심초사하면서 이렇게
네. 네. <laughs> 지난 2년간 코로나 시국을 겪으면서 제작됐던 영화들이 이제 한동안 발이 묶여 있었고 또 어느 순간부터 이제 슬슬 극장가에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됐는데 어떤 상황을 통해서 이제는 좀 극장으로 개봉해도 되겠다 이런 판단들을 하시게 되는 건가요?
저희도 업계에서 듣기로는 약 한 70여 편 정도의 상업 영화가 개봉이 다 잠정 중단됐었죠.
네.
왜냐하면 뭐 그때는 사회적 거리두기도 있었고 이제 극장에도 좌석을 떨어뜨려서 봐야 되니까 물리적으로 그 시간에 개봉을 한다라는 거는 그냥 적자를 그냥 확정 지으면서 개봉해야 되니까 그건 사실은 상업 영화로서는 그건 선택하기 어려운 문제였고요.
네.
그래서 이제 70여 편의 이제 영화가 개봉 못 하고 있다가 근데 물론 그 사이에도 정부에서 지원책 같은 것 좀 써서 이렇게 뭐 모가디슈라든지 뭐 개봉한 영화들도 있죠.
네. 네.
있긴 한데 큰 영화들은 대부분 개봉 못 하다가 올 5월에 이제 갑자기 좀 사회적 거리두기 두고 모두 노심초사했는데, 예, 근데 범죄도시 2가 그 코로나 이후에도 너무 빨리 1000만 영화로 등극해서 야 진짜 이제 코로나는 이제 완전히 영화계에선 신경 안 써도 되나 하는 착시 현상 비슷한 거를 아유 완전히 그러니까 그게 뭐 꼭 코로나 때문이냐 아니면 뭐 컨텐츠의 문제냐 아니면 요즘 또 제일 화두가 되는 건 티켓 프라이스예요.
완화되고. 아, 착시였나요?
제가 신과 함께만 할 때만 해도 average 한 10,000원 했는데 지금 티켓 프라이스가 15,000원이거든요.
네. 네.
관객들에게는 영화 관람이 예전처럼 그냥 쉽게 야 우리 그냥 극장이나 가자, 뭐 영화나 보자라고 이렇게 저관여 제품이었거든요. 이렇게 그냥 편하게 그냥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였다가 문화생활이었다가 지금은 15,000원이면 3만 원에 이제 데이트 무비로 봤을 때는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팝콘 먹고 식사까지 하면 이제 10만 원이 넘는데 예전에는 그게 비교제가 없었어요.
그렇죠. 네. 팝콘, 콜라, 그러네.
근데 이제 지금은 10만 원이라 그러면 OTT 플랫폼에 1년 구독료거든요.
네. 그러네.
그러니까 이제 대중들이 생각할 때 내가 데이트 무비를 본다라는 거는 나랑 여자친구랑 1년 내내 볼 수 있는 OTT 플랫폼의 계정을 하나의 영화로 본다라는 거니까 영화가 굉장히 고관여 제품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제 예, 막 이제 영화를 선택할 때 이 영화의 평점은 어떻고 이 이야기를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그래서 지금은 유력한 셀럽분이나 또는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평론가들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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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히려 예전에는 뭐 평론가들이 좋아하는 영화는 뭐 저 사람은 예술적인 성취만 바라보는 사람이야 이랬다가 지금은 그런 유력한 사람들이 얘기해주면 기자들이건 뭐 그런 분들이 아무리 뭐 얘기를 해줘도 대중들이 굉장히 거기에 쏠림 현상이 막 생겨서
어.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으려는.
그런 거죠.
네. 그래서 진짜로 그런 것들 다 챙겨보고 듣고 그래서 아주 신중하게 판단하는 관객들로 바뀌었네요.
네네. 바뀌었고 그다음에 이제 에그 점수 같은 걸로 해가지고 관람객만 점수를 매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뭐 그 극장들마다 그게 또 큰 영향을 미쳐요.
네. 네. 아, 그래요?
그게 몇 점이냐가 극장에서 예매했던 관람객들만 다는 점수는 일단 영화를 본 사람들의 반응이잖아요.
음. 그쵸.
그게 영화의 성패에 굉장히 큰 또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음. 일단 사후 만족도가 높은 영화를 선택하겠다는 뜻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교수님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영화 관람이 한 10만 원쯤 드는 소비 행위고 5시간 이상을 소비해야 되니까 이제 여기서 만약에 만족시키지 못한 사람들은 키보드 워리어로 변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못하면. 아, 그러네.
예, 이게 막 이게 무슨 영화라 이렇게 재미없어. 그러면 저희들은 뭐 아주 그냥 두근두근합니다.
네.
매일 매일.
네. 아니 진짜 범죄도시 2부터 공조 2까지 지금 흥행작들을 쭉 보면 굉장히 사람들이 이거 너무 재밌어 하고 그냥 별 생각 없이 들어가서 완전히 만족하고 나올 수 있는 영화들이 계속 선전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반면 예술 영화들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진 또 않아서 코로나 이후에 사람들이 영화를 선택하는 기준이 좀 바뀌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보면 박찬욱 감독의 헤어질 결심이 사실은 칸느에서 감독상을 받았고, 그다음에 저기 고레에다 가즈히로 감독의 브로커도 사실은 송강호 씨가 남우주연상도 받고 그렇게 해외적인 성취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두 영화가 다 기대한 것만큼의 성과는 못 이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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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좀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이제 극장용 영화와 OTT 플랫폼 영화가 좀 구분되는 분위기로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은 이제 극장용 영화들은 체험형.
음.
예를 들면 올해 가장 고무적인 영화는 탑건 매버릭이거든요. 그러니까 탑건 매버릭이 지금 800만이 넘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관람을 하고 나온 다음에 대중들이 말하는 게, 야, 극장은 이래야지.
그렇네요. 네.
이거는 내가 OTT 플랫폼에서는 도저히 내가 이런 시각적인 체험은 내가 영원히 못하지.
OTT로는 할 수 없는. 네.
극장용 영화는 저래야지.
음.
범죄도시 2도 그냥 그 타격감과 그 액션과 그 사운드와 이런 것들을 사실은 작은 디바이스에서 보는 거랑은 비교가 안 되는 완전히 새로운 시각적인 체험.
음. 음. 네.
그다음에 저런 것들이 잘 됐잖아요. 보헤미안 랩소디 같은 거는 떼창이라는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경험과 체험을 하는 것들이 priority에서 number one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음.
지금.
그러네요.
네네.
그러면은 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투자의 포트폴리오 안에 그냥 OTT가 좀 들어와 있는 이런 형국인가요?
이제 극장용 영화는 조금 더 새로운 볼거리라든지 시각 효과라든지 뭔가 체험형으로 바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제작비는 더 커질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작비는 블록버스터화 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OTT가 뭐 제작비를 다 보전해 주면서 OTT 오리지널도 아닌데 이미 한국의 극장에서는 다 공개가 되는 건데, 그러면 그렇게 매력적이지는 않은데, 그러면 이제 빅데이터에 의존해서 다 비즈니스하는 사람들이어서 그렇게 샀던 영화들이 만약에 가시적인 성과가 없다면 얼마든지 그들은 경영 전략을 바꿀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없고. 음. 네. 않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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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죠. 그러네요.
이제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지금 아직 극장으로 100% 회복됐다라고 코로나 이전으로 그렇지는 않고, 올해 사실은 지금 저희 업계 관계자들이 한 70% 정도 회복했으면 했는데 지금 아마 성과는 50%, 50에서 55% 내외가 될 것 같아요.
그렇진 않죠. 70%, 50%. 음.
이제 게다가 지금 환율 올라가고 그다음에 금리가 올라가서 영화라는 거는 사실 돈을 파이낸싱해서 회수되는 데까지 한 2년 정도 걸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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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동안 조달 금리도 2배가 됐고, 그다음에 그 돈이 계속해서 그 다시 영화 기획 개발비서부터 해서 영화 만들고 그게 다시 상영돼서 정산돼서 오는 데까지 기간에 금융 비용이 지금 점점 점점 올라가는 상황에서 극장들이 되게 어렵죠.
음. 음. 올라가죠. 네. 코로나 이전에 50%라는 지금 얘기신데, 근데 이게 코로나를 겪으면서 또 OTT가 이렇게 등장하면서 코로나 이전만큼 회복이 영영 불가능하진 않나 같은 생각도 좀 들거든요. 사람들은 이미 OTT에 많이 적응했고 굳이 극장까지 가지 않는, 그래서 아무리 코로나가 종식돼도 다시 그 이전 상태로 회복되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전망해 볼 수도 있잖아요.
비관적으로 그렇게 보시는 분도 있죠.
네.
근데
그러지 않으실 것 같으세요?
아니요. 저는 코로나 이전에 100%까지 뭐 회복될 거라고 보여지진 않지만 전체 관객 수가 저희가 지난 10년간 한국 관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약 한 2억 2천만 명 정도의 1년에 연간 만 명.
네. 1년에 2억 2천만 명이 영화를 보셨구나.
그러니까 인구수로 따지면 4.5편 정도.
한 사람이 한 4, 5편을 보셨네요.
이거는 세계 1등, 2등 스코어입니다. 이게 엄청나게 많은 스코어였는데 이제 지금은 올해는 뭐 한 1억 2, 3천만 명 정도에 뭐 이제 겨울에 아바타가 나오는데 이제 아바타가 이제 얼마만큼의 이제 성과를 보여주느냐.
네. 1억. 네.
아마 아바타는 제가 볼 땐 1,500만 명 이상 할 것 같아요.
많이 볼 것 같아요.
예, 예, 다 볼 것 쏠림 현상이 되게 심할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5월에 개봉했던 범죄도시 2가 지금 1,200만 명을 넘게 그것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회복이 됐잖아요.
네.
이제 그런 걸로 봤을 때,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그동안 너무 공급 과잉이 됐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정리가 되고 있거든요.
되면
되면 전체 관객 수는 코로나 이전만큼 회복되지 않아도 산업적인 수익률은 더 좋아질 수도 있다라는.
수요가 좀 줄었지만 공급도 좀 줄고, 그리고 극장에서 볼 수 있는 찬스들은 오히려 좀 늘어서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좀 좋게 되는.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전체 산업의 규모는 조금 줄어들지 모르겠지만 개별 작품들의 수익률은 높아질 수 있는, 예, 그러날 수 있는 저는 그런 그 조금 어떤 선긋기?
네. 네. 오히려 늘어날 수 있고. 네.
예, 그런 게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네.